최근 부동산 양극화가 심화하는 가운데 선호 지역을 중심으로 세금 회피 시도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국세청이 부동산 거래 과정에서 탈세 행위를 확인하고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탈세 혐의로 조사를 받는 사람은 모두 156명. 조사 대상에는 아파트 매매가를 낮춰 신고하는 다운계약 거래로 세금을 축소 신고한 37명이 포함됐습니다. 또 부모에게 편법으로 증여받은 자금을 이용해 고가 아파트를 취득하고 증여세를 신고하지 않은 35명도 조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친척 등 제3자를 동원한 지능적 탈세 혐의자 37명도 세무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이들은 다주택자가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 주택 한 채는 가장 매매를 하는 등 교묘한 수법으로 세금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국세청은 현장 정보와 과세 인프라를 활용해 세금 신고가 적정히 이루어졌는지 면밀하게 검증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변칙적이고 지능적인 수법을 이용해 세금을 탈루한 경우에는 엄정하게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